복받는 사람들의 특징 세 가지. 부처님의 지혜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짓는 인연 속에서 싹틉니다. 복받는 사람들은 첫째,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압니다. 감사는 복을 부르는 첫걸음입니다. 둘째, 남을 이롭게 합니다. 배고픈 이에게 밥을 나누고 외롭고 힘든 사람에게 위로를 건네며 작은 친절과 존경을 잊지 않습니다. 이 마음이 쌓여 큰 복이 됩니다. 셋째, 원망보다 이해를 택합니다. 남을 탓하지 않고 이해하며 살아가는 사람에게 맑은 복이 깃듭니다. 오늘 하루 감사와 선한 마음을 실천하며 살아간다면 당신 또한 이미 복된 길 위에 서 있습니다.